우리 대한민국은 선거일이 다가올수록 서로를 비판하는 비판공화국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국민들조차도 나눠져 가지고 서로를 비방하고 비난하는 이런 쪽으로 가고 있고, 유튜브를 보든지 인터넷을 보든지 댓글을 다는 것들을 보면 온갖 욕설도 있고 서로 비판하느라고 온 나라가 지금 그렇게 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럴수록 우리가 정신을 더욱더 바짝 차리고 예수님의 제자다운 모습을 우리가 다시 되찾아야 되겠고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는 서로 비판하지 말아야 되는가? 남을 비판하는 비판은 죄 짓는 일이기 때문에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남을 비판하지 말라고 하셨으니 비판하는 것은 곧 죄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을 비판하는 일로 말미암아 부부간의 죄 짓고 이웃간의 죄를 짓고 성도들 간의 죄를 짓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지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왜 남을 비판하는 것이 하지 말라고 하셨느냐 하면, 남을 비판하는 것은 교만한 일이기 때문에 비판하지 말라고 오늘 성경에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왜 비판하는 것이 교만한 일인가 하는 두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첫째는 남을 비판하는 것은 나는 완벽하다고 하는 교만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나는 완전하다, 이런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에게 문제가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남을 함부로 비난하고 비판하게 되는 것이지요. 두 번째는요, 남을 비판하는 것은 심판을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남을 비판하는 것이 곧 교만한 일인 것이거든요. 인간에 대한 최종적인 심판은 누구만 할 수 있다고요? 하나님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인간의 주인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니까. 그래서 남을 비판하는 것은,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여 하나님의 권한을 침범하는 불경스러운 죄인 것이지요. 세 번째로 왜 남을 비판하지 말아야 되느냐? 그것은 그 사람을 공격하는 일이기 때문에 남을 비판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거든요. 오히려 남을 비판하는 것은 주먹을 때리는 것보다 상대편에게 더 큰 타격을 입히고 상처를 입히는 일이거든요. 네 번째는요, 내가 남을 비판하면 나도 그 비판으로 비판받기 때문에 남을 비판하지 말라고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공격을 받으면 상대편 오른편 뺨만 때리는 게 아니요. 내가 공격받으면 나는 상대편 오른편 왼편 다 때리게 돼요. 비난으로 대접, 남을 다른 사람을 비난으로 대접하면 비난으로 대접받게 되어 있고, 공격으로 대접하면 공격으로 대접받게 되어 있어요.
네 번째는요, 내가 남을 비판하면 첫째는 상대방이 힘들어져요. 두 번째는요, 공격한 나도 비판한 나도 힘들어져요. 주변에 있는 사람 다 힘들어져요. 남을 비판하면 주변 사람들까지도 힘들게 만드는 일이 되고 하나님의 교회를 힘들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일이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비판하는 것을 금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요, 남을 비판하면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 남을 비판하면 개돼지 같은 인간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남을 비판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시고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진주를 돼지에게 던지지 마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아버리고 돌이켜 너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노라. 이 진주보다 귀한 이 주님의 말씀을 무시해버리고 짓밟아버리고 남을 비판하면 그것이 바로 개돼지 같은 인간이 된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로요, 하나님 나라는 남을 깎아내리는 나라가 아니고요, 하나님 나라는 다른 사람을 나보다 높여주고 섬겨주고 보호해주는 나라이거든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우리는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 중에 으뜸이 되고자 하느냐, 그러면 너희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되고 종이 되어야 하리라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대로 우리는 섬기는 쪽에다 힘을 실어야 됩니다. 천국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나를 낮추고 남을 나보다 높이며 섬겨주는 곳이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이 교회가 됐든 가정이 됐든 어디가 됐든 남을 비판해서 지옥 만드는 사람 되지 마시고 예수님처럼 남을 낮추고 다른 사람을 세워주고 발 씻겨주고 섬겨주셔서 여러분이 있는 곳마다 천국 만드는 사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